자, 오늘은 제가 이 허리보호대를 샀어요. 허리보호대 샀는데 허리를 너무 잘 보호해줘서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켰는데, 자, 일단 허리보호대를 착용해 보겠습니다. 이게 허리를 어떻게 보호를 해주냐, 진짜 깜짝 놀래. 진짜 깜짝 놀래 진짜. 역시 싼 거는 비지떡, 떡은 안 좋아해. 자, 여러분, 허리보호대 샀는데 어떻게 허리를 보호하냐. 허리가 안 굽, 허리가 안 굽어져. 허리가 너무 짱짱해가지고 허리가 안 굽어져. 허리를 굽힐 일이 없어서 허리가 보호되고 허리 보호대. 이게 할 때도 배가 짱짱해가지고 허리가 안 구부러져. 허리가 허리가 안 구부러져. 그리고 이렇게 하면서 여기, 여기가 너무 째서 허리가 뒤로 안 굽어져. 허리가, 허리 보호대, 허리 보호, 허리 보호대. 이거 역시 싼 거는 짱. 역시 싼 거를 사야 돼. 허리 보호대 Good. 허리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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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굽어져. 죽을 때도 이렇게 죽어야 돼. 이렇게. 허리가 안 굽어지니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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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 보호대 Good. 자, 끄세요.